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는 제목으로 다 함께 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생각을 펼치는 것이 사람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생각은 천차만별합니다. 다 고만고만한 것 같아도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야말로 다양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생각을 두 개로 요약하면 딱 두 가지입니다. 죽은 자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산 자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자의 생각을 가지고 앉아있는 사람과 산 자의 생각을 가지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산 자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기는 잘난 줄 알고 똑똑한 줄 알고 민첩한 줄 알고 사람들 속에서 우월한 것처럼 생각해도 그 생각이 죽어 있으면 그 사람은 죽은 자입니다. 성경에는 딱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죽은 자와 산 자입니다. 육체가 죽어서 죽은 게 아니라 생각이 죽은 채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간 사람은 죽은 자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진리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산 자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가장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은 산 자의 생각을 갖고 살아야 되는데 죽은 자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은 자를 만나고 죽은 자하고 사귀고 죽은 자하고 어울리는 겁니다. 죽은 자는 누굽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죽은 자입니다. 왜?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것도 절대적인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진리요 유일한 생명입니다. 예수로 사는 사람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함께 한다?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산자가 죽은 자하고 사귀면 죽은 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죽은 자와 더불어서 죽은 자처럼 만들려고 시도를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제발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하나쯤이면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어긋나는 사람들을 어떻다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에 다 경노하시는 대상이 되어지고 그리고 무너졌습니다. 왜요? 충분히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도 못 알아듣는 것처럼 하고 귀를 닫고 살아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광야에서 실제적으로 육체까지도 죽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차이는 생각의 차이고 극과 극입니다. 결코 산자와 죽은 자는 함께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는 죽은 자끼리 어울리는 겁니다. 대소변이 밥상 위에 올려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다른 성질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물과 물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불은 불이고 물은 물인 겁니다. 산자는 산자끼리 함께하고 죽은 자는 죽은 자끼리 어울려야 되는데 그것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뭔가를 시도하고 추구하고 도전하면 될 줄 아는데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자의 생각은 어려운 표현이지만 성의 영의 생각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체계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거룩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자는 이 거룩이라는 단어를 알래 알 수가 없습니다. 영의 생각이 무슨 뜻인지 알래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 마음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에 관해서 들은 적은 한두 번 있을 수 있겠지만 예수로 살지 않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데 익숙되어 있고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그것이 바뀝니까? 바뀌지 않습니다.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것도 그것도 신뢰할 만한 그런 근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최우선 관건이 뭐냐? 절대적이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형제들아, 이렇게 우리를 지칭하면서 믿는 자들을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얄팍하게 관념적으로 지식적으로 어떤 환경에 내가 편승하는 그러한 차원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깊이라는 것은 얄팍함의 반대죠. 수박 겉핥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박을 아무리 겉핥기를 한다고 수박 맛을 알 수 있습니까? 깨가지고 속을 파서 먹어야 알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깊이 풍덩 들어가서 읽고 묵상할 때에 비로소 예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당에 오랫동안 왔다 갔다 하고 예수에 관해서 아무리 많이 열심히 이야기해도 그는 무늬만, 모양만, 겉핥기식으로 예수를 생각하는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늘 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패했습니까? 겉핥기식으로 적당히 대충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생각하고 실제는 자기 생각에 꽉 쩔어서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완고하다 그랬습니다. 평소에 예수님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까? 절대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환경은 거의 상대적인 걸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상대적인 것은 보는 것, 만져지는 것, 듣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어떤 특정한 편리성이 있거나 없거나의 그 어떤 공간, 이런 것들이 다 상대적인 것들이에요. 상대적인 것들 속에서 상대적인 것에 집착해서 살아가는 게 일반 대다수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는 손에 만져지지도 않고 보여지지도 않습니다. 다만 역사적인 사실로 2000여 년 전에 오셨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그러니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그 실감나게 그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려면 우리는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육체로 오신 예수님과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있습니다. 육체로 오신 예수님은 믿어야 되고, 말씀 되신 예수님은 우리가 풍덩 들어가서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게 깊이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이 절대적이고 영원하다는 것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상대적인 것에 의해서 영원한 것과 절대적인 것을 잠식당하고 양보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쁘다, 힘들다, 어렵다, 이러한 핑계를 앞세워가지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을 소홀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등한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소홀히 하고 등한히 하면서 그것이 나중에는 생활 습관이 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해야지, 뭐 이따가 저녁 때 해야지, 그렇게 뒤로 미루고 나중에는 아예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조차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냥 일 때문에, 경제활동 때문에, 직장생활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의 내면 세계는 예수는 메말라 버리고 죽은 자의 생각체계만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죽은 자는 생각체계가 무엇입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요약할 수 있고, 펼치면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교만과 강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발나발 예수에 대해서는 얘기합니다.
성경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결코 살아있는 생각 체계를 가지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면 삶의 행태도 똑같습니다. 내가 어떠한 시행착오를 하고 실패를 하고 있는지조차도 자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내게 이런 시련이 닥치고 내게 이런 아픔이 닥치고 이런 내게 문제가 생겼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자기만 당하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줍니다. 그게 요나라고 지난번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의도대로 니느웨 가서 회개를 전해야 되는데 다시스로 도망가는 겁니다. 하나님 뜻과 정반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왜? 가기 싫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기 싫으니까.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기 싫어하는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겸손에 의해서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그러한 수단을 통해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그러한 루틴과 습관을 만들지 아니하면 정도의 차이지 다 죽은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놓고 이런저런 모양과 무늬로 사람들 앞에서 어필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어떠한 통로가 되어야 되고 은혜의 어떤 도구가 되어야 하는데 같이 공멸하는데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나처럼. 요나는 여러 사람 죽일 뻔했잖아요. 그가 회개하지 않았으면 니느웨 사람 20만 명 죽이고 자기도 죽고. 우리는 생각을 위해서 매일매일 최우선순위를 둬야 되는데 그것은 절대적이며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적당히 얄팍하게 겉핥기식이 아닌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다른 대체할 수 있는 무엇이 없습니다. 어떤 형식적인 교재, 교재도 좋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깊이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닮을 수 있는 것은 누군가가 대신할 수가 없고 어떤 형식과 순서로 대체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 실패했고 우선순위로 살지 아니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 이후로부터는 내가 매일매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시급하게 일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성령의 도움을 요청하고 그런 마음속에 어떤 그런 소원을 갖고 우선순위를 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런저런 것에 의해 가지고 떠밀려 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 절대적인 것을 놓치고 상대적인 것을 위해서 살아가기에 일쑤입니다. 상대적인 것은 헛되고 허무하고 허망한 겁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기를 쓰고 노력하고 땀 흘려서 남는 게 무엇이 있습니까? 입고 먹고 마시고 했던 것 외에는 그것도 다 지나가는 것도 아닙니까? 죽어서 관에 쌓여있는 그런 뱃조각 그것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것도 불살라 버리잖아요. 대부분 요즘 화장하니까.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땀 흘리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쓴 겁니까? 우리는 손에 만져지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절대적이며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그분을 닮은 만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가치요 인정받을 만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얼마만큼 예수를 알고 예수를 닮고 있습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될 이유는 에베소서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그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를 깨닫고 그것이 나와 일치가 되어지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선의요, 의요, 가치요, 현재와 미래의 영원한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얕은 생각에 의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죽은 자로서 살아가면은 하나님의 굉장한 그 다루심의 진노 속에 들어간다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유리 여기지 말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유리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깔보지 말라 얘기예요. 깔본다는 건 뭡니까? 내 뜻, 내 생각이 하나님 뜻보다 더 우선순위에 드는 걸 하나님 깔보는 거예요. 직접 대놓고 하나님을 깔봅니까? 하나님 무시합니까? 내 뜻, 내 생각, 내 형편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 그건 나하고는 아랑곳 없어. 상관없어. 이렇게 살아가는 게 이스라엘 백성이었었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마귀에 의해서 많습니다. 그러면 그 대가는 혹독하다는 걸 깨닫길 바랍니다. 가장 내가 싫어하고 내가 원치 않는 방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다루심 속에 빠져들어가는 걸 히브리서 10장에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난주에도 나왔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무섭다고 그랬습니다. 왜? 맹렬한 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혹독하게 하나님의 다루심을 경험할 수 없을 정도로 혹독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을 매일매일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 잘못된 생각, 악한 생각, 나쁜 생각으로 살아가면 나쁜 삶인 겁니다. 아무리 꾸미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럴듯한 것처럼 척을 할지라도 체면을 펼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겁니다. 자, 우리는 예수를 왜 깊이 생각해야 되는가? 그것은 영원하고 절대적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예수님의 신실하신 그 품격을 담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2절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은 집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창조물입니다. 그래서 그 지은 집이 예수님이 머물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요 마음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내 생각이 활성화가 돼서 예수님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문 밖에 쫓겨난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십니까? 깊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예수님은 나와 가까워지고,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예수님과 나는 점점 멀어지고 타락하고 악한 본성에 의해서 생각을 펼치게 되고 삶을 펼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나쁘고 불법적인 패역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주의 깊게 생각하는 데 있어서 익숙해지고 잘 연단되어져서 흔들림 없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생각은 절대적인 그 가치, 영원한 가치에 의해서 평안이 있습니다. 곤고는 사라지고 평안이 깃들고 즐거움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허락해 주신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살면서 뭐가 심란하다, 우울하다, 마음이 내가 뭔가 불편하다, 뭐 짜증이 난다, 분노가 난다. 이것은 내가 지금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지금 제대로 온전히 좌정하고 계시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문 밖에 예수님을 지금 내쫓은 상태라는 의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예수와 더불어 먹고 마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실패는 무엇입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다고 예수님을 문 밖에, 마음 문 밖에 내쫓은 겁니다. 그래서 문을 두드린 겁니다. 누구든지 문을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을 문 밖에 내쫓는 그러한 삶이 아닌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와 하나 되고 일치되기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동행하는 그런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는 나락에 떨어지기도 하고 온갖 불필요한 시련과 시행착오 속에서 시간이 허비되어지고 에너지가 허비되어지고 엉망진창의 삶이 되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신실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한결같이 꾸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깊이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성전된 몸으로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근데 내 행동이 하나님 영광을 가리게 된다면 그걸 하나님 슬프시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근심시키게 하는 일. 그러면 내 삶도 근심과 그리고 하나님 슬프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슬픔과 근심을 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과 일치가 되지 않으면 귀신은 기가 막히게 알아차려서 그 메마른 영성에 집을 지었고 더 많은 귀신들을 데려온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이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그렇게 되느니라. 영성관리, 예수님을 주의 깊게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그런 쉬지 않고 기도가 멈추게 되니까 그냥 악한 귀신들이 그 마음을 장악해가지고 더 이전보다 악하고 더 패역하고 더 불법적이고 더 못된 삶을 살아낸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마귀에게 빠져서 완고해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예수님을 주의 깊게 생각해서 일치되지 아니하면 기가 막히게 알아차려서 공격의 대상자요, 그 마음을 장악하려고 기어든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요 왕이심을 믿고 항상 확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이 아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만왕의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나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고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나오면 꼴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말씀 되신 예수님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초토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의 삶이 초토화되어지고 무너지고 망가지고 시행착오 겪는 것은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겁니다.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에 매우 예민하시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헤롯이 사람들이 막 영광 돌린다고 지가 우쭐해 하다가 바로 충이 먹어 죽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영광을 앞세우지 않고 우리가라는 말 했다고 그냥 끌고 가서 그의 생애는 마감되었습니다. 하나님 영광에 대해서 우리는 민감할 필요가 있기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고 하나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에 갈 하나님 나라가 있지만 매일매일 우리가 차지해야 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와 더불어 살 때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관념이 아니고 추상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명절 연휴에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내는 그런 복된 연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